소개팅을 했습니다. 결혼한 제 친구 남편 쪽 지인이 결혼식장에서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하시면서 꼭 한 번만 만나서 이야기해보고 싶다길래 저도 이젠 누군가를 만나서 결혼할 생각이 있어서 소개를 받았고 일주일간 연락하다가 카페에서 만나 차 한잔 마시고 2차로 밥을 먹고 헤어졌습니다. 매너도 있으시고 저랑 잘 통하는 것 같아 만나고 헤어진 오늘 그분과 카톡을 하는데 그분이 미처 말하지 못했던 게 있다면서 사람들이 늘 편견, 색안경을 끼고 보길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길 바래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먼저 알린 후 본인 상황을 이야기한다고 하더군요. 대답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. 웬 7, 8살짜리 여자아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본인 아이라고 너무 예쁘지 않냐고, 전부인과는 사랑 없이 결혼을 했고 애가 생겨서 어쩔 수 없이 했다고 이야기를 듣자 멍하더라고요. 한참 멍하니 있다 제 생각 정리가 되자 애초에 왜 속였는지 이게 편견으로 치부할 일이냐고 하니 속여서 미안한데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고 이게 왜 속이는 거냐 지금 말하고 있지 않느냐, 혹시 저도 다른 여자들과 같은 돌싱이라는 이유로 색안경 끼는 여자인지 오히려 물어보더라고요. 저도 화가 나서 애초에 돌싱에 애가 있다고 했으면 안 만났을 거다. 나는 다른 사람의 애를 키울 수 없다. 그걸 가지고 편견 색안경 어쩌고 하면서 사람 속이기나 하는 너 같은 인간은 누구도 만나지 말고 혼자 살으라고. 너도 떳떳하지 못하니까 속이고 만나는 거라고 하고 카톡 차단하고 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현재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. 친구는 정말 모르고 있던 일이라 남편에게 물어본다고 한 후 연락이 왔는데 친구랑 남편이랑 한바탕 한 눈치더군요. 친구도 정말 화가 난다, 미안하다 사과하는데 친구 남편이 전화기를 빼앗아서 하는 말이
돌싱이 죄입니까? 돌싱이 죄냐고. 꼭 재혼은 재혼끼리만 만나는 게 아니고 미혼도 만날 수 있고 오히려 잘 살 수 있는데 너무 속이 좁은 거 아닙니까? 조건을 그렇게 많이 따지세요?
하, 저랑 한바탕 싸우고 전화를 끄는 상태입니다. 제 친구는 계속 미안하다고 전화 오는데 안 받고 있습니다. 너무 기분이 나쁘네요. 그리고 그 소개남이 장문의 문자를 보냈는데 돌싱은 죄가 아니며 어쨌든 애가 있는 것도 본인이 돌싱인 것도 오픈했으니 사기가 아니며 돌싱을 마치 죄인처럼 몰아간 저에게 사과를 요구하고 있으며 사과를 안 하면 인터넷에 글을 올리겠다고 합니다. 어디에다 올리는지는 모르겠고 그래서 제가 먼저 글 올려봅니다. 제가 잘못한 건지 정말 제가 편견을 갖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. 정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냅둬요. 지가 떳떳하면 처음부터 말했겠지. 친구 남편이 더 웃기네요. 어디서 그냥 돌싱도 어이없을 판에 애까지 딸린 놈을 미쳤나봐요.
돌싱이 편견이고 죄가 아니면 지도 애 딸린 돌싱녀 만나면 될 텐데요. 그건 싫으니까 애꿎은 여자 만나놓고 편견입니다. 추하다 돌싱남.
으휴, 음흉한 자식. 7살짜리 딸 있다고 하면 소개팅 자리는 다 커트니까 숨기고 만나놓고는 지가 뭘 잘못했냐고 더 난리네요.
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